어제 전철역에서 전철을 기다리다가 아, 같은 의자에 앉았던 두 어르신들의 이야기를 어, 듣게 되었습니다. 옆에 있다 보니 자연스럽게 대화 내용을 듣게 되었습니다. 뭐 제가 생각하기에는 적어도 팔십 세 이상이 되는 두 분이었습니다. 두 분은 모두 걱정이 있으셨습니다. 한 분은 몸이 아프셔서 병원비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두 분이 되게 친한 친구 같았습니다. 또 다른 한 분은 고향에 있는 땅, 본인의 형과 각서까지 쓰면서 자신의 사인이 없으면, 도장이 없으면은 팔지 않겠다고 얘기된 땅이었는데 조카분이 함부로 팔았다는 이야기를 하면서 친구분에게 화를 어, 내는 것을 옆에서 제가 어, 듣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시간이 흐른 후에 이제 어제였습니다. 음, 늦은 오후에 어디를 잠깐 가는 길에 어, 초등학교 고학년이었습니다. 육 학년 정도 돼 보이는 여학생이었는데 역시 지나치다 보니까 전화 내용을 잠깐 듣게 되었습니다. 정확한 내용은 모르지만 친구와 통화하는 것 같았는데 꽤나 심각한 좀 그런 분위기의 대화를 나누었던 것 같습니다. 낮에는 팔십 세 이상의 두 어르신들, 또 느지막한 이른 저녁에는 초등학생의 걱정이 담긴 전화 내용, 고민과 걱정, 그리고 불안, 그리고 때로는 실망과 분노, 이러한 부정적인 것들은 우리 삶에서 끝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초등학교 고학년부터 세상을 정말 오래 사신 팔십 세 정도 되시는 어르신의 그 연세에 이르기까지 아마 저희도 똑같은 그런 삶의 과정을 겪지 않나 합니다. 저도 초등학교 육 학년 때, 오 학년 때 많은 고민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제가 더 나이가 들어서 노인이 됐을 때에는 역시 몸이 아파하는 것에 또 다른 것에 고민을 할 것 같습니다. 이러한 부정적인 상황, 분노하는 거, 걱정하는 거, 또 좌절하는 거, 이것은 한 번 더 말씀드린다면 나이가 많다고 또 돈이 많다고 공부를 많이 했다고 없어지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것은 우리가 사는 인생 자체가 힘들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기본적으로 생활을 하려면 돈을 벌어야 합니다. 지금 우리는 농사를 짓는 분들이 한정적이잖아요. 우리가 옛날 시대로 돌아간다면은 우리는 매일같이 농사를 지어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는 음식을 먹을 수가 있는 거죠. 뭐 농사를 안 짓더라도 산에 가서 무언가를 따오거나 캐내야 합니다. 대신 우리는 농사를 안 짓기에 그 농산물을 살 수 있는 돈을 벌어야 하는 것이죠. 직장 다니는 것, 또 사업을 하는 것, 힘들지 않은 곳은 단 한 군데도 없을 것입니다. 취미 생활을 하듯 돈을 버는 사람, 어, 뭐 티비에는 소개된다고 하지만은 엄밀히 말하면은 취미 생활을 하는 것처럼 즐겁게 돈을 버는 것이지 취미 생활은 아니죠. 사업 활동, 직장 생활, 취미 생활 이렇게 나뉘어지죠. 어떻게 취미 생활이 사업이 되고 직장이 될 수 있겠습니까? 하고 싶으면 하고 안 하고 싶으면 안 하는 사업과 직장이 그 어디에 있겠습니까? 그래서 좀 되게 기본적인 표현일 수 있겠지만은 저희는 어쩔 수 없이 먹고 살려면은 고생을, 수고를 해야 합니다. 또한 저마다 얼굴이 다 다릅니다. 정말 쌍둥이라도 제가 생각하기에는 어딘가가 다른 게 있습니다. 얼굴이 다 다르듯 제가 생각하기에는 다 마음과 모든 것들이 다 다른 것 같습니다. 정말 이 전 세계를 찾아봐도 저와 똑같은 생각을 하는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죠. 또 닮은 사람도 없을 것이고요. 그러다 보니 우리는 갈등을 겪게 됩니다. 또 더 나아가서 싸움을 할 때도 있습니다. 만일 다른 사람과의 갈등 없이 다툼과 싸움 없이 정말 혼자 편하게 살려고 한다면은 우리는 정말 혼자 있는 곳으로 가야 하죠. 예전에 티비 다큐멘터리를 봤을 때에 미국 사람들이었는데 알래스카의 그 오지에 가서 혼자 사는 남성, 혼자 사는 여성에 대한 그런 다큐멘터리가 소개된 적이 있습니다. 또 미국 사람들인데요. 깊은 산속에 혼자 들어가서 혹은 친구가 들어가서 그 자연에서 사는 사람들이 소개된 적이 있습니다. 정말 아무것도 없는 그 산속에서 그 눈밭에서는 뭐 자연과 동물과의 어떤 싸움이나 이런 갈등이 없다면은 싸울 대상이 없기에 사람 때문에 힘든 일은 없을 것입니다.
작년엔가 그 스티브 잡스 일대기를 다룬 영화를 본 적이 있습니다. 보신 분들도 아마 계시겠죠. 저는 그 영화를 보면서 이 생각을 했습니다. 스티브 잡스 정말 위대한 훌륭한 인물이지만 정말 대단하게도 치열하게 사업을 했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특히 경쟁 상대였던 빌 게이츠와의 대화하는 그 장면을 보았을 때 그 불같이 폭발하는 그의 그런 분노, 그런 사업에 대한 열망을 보면서 아, 정말 대단하다라는 생각을, 어, 대단했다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사업도 역시 그 위대한 애플도 쉽게 세워진 것은 아니죠. 지금도 그냥 쉽게 그 회사가 잘 운영되고 있지는 않을 것입니다. 무언가가 큰 노력이 필요하겠죠. 우리는 내일이면 다시 어, 주말 휴일이 끝나서 다시 일상으로 돌아갑니다. 학생들이 학교를 가야 되고요. 또 직장인들은 학, 회사로, 또 사업하는 사람들은 가게 문을 열어야 합니다. 회사 문을 열어야 합니다. 어, 학교 다닐 때를 제가 떠올리면은 주일 저녁쯤이 되면 좀 불안한 마음이 엄습했어요. 아, 내일 또 학교 가야 되는구나. 물론 학교에 가면은 친구들과 재밌게 노는 것도 있지만은 그 공부에 대한 스트레스, 아마 모든 사람들이 겪었을 것입니다. 그 스트레스는 직장인이 되어서도 우리에게 어, 있죠. 그리고 우리는 다시 월화수목금을 열심히 일하면서 또 주말을, 토요일, 주일을 기다립니다. 왜 이리도 우리의 삶은 힘든 것일까요? 왜 이렇게 어려운 것일까요? 구 절, 십 절에는 그 답이 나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구 절, 십 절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화면에도 나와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사람이 애쓴다고 해서 이런 일에 무엇을 더 보탤 수 있겠는가? 이제 보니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이 사람에게 수고하라고 지으신 짐이다. 그렇죠. 우리의 삶은 그 자체가 짐을 지고 가는 것이기에 힘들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리고 나온 말씀에 있는 것처럼 어떤 것을 보탤 수도 없다면은 그 어떤 것도 뺄 수가 없을 것입니다. 아, 나 공부 안 하고 그냥 잘 편하게 살래요. 정말 그것은 그 어디서도 불가능한 얘기죠. 학생은 학교를 다녀야겠죠. 또 한 가정의 남편이, 물론 부인도 가능하겠지만 남편이 가정을 책임지는 것이 전통적인 생각 중에 하나죠. 그런데 남편이 아, 나 일하기 싫다고, 회사 사람들과 다투기 싫다고 일을 안 하겠다고 하면은 그럼 어떻게 가정을 꾸려가겠습니까?
수고하라고 지으신 짐이 있기에 우리는 초등학생도 나이든 어르신들도 저마다 힘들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자, 그럼 사랑의 하나님께서는 왜 우리에게 짐을 지게 하셨을까요? 저 앞뒤가 안 맞지 않습니까? 사랑의 하나님이라면은 날개를 달아주셔서 날아가게 하시지 왜 짐을 주냐는 것입니다. 이런 질문을 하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저만 그런가요? 여러분들은 이런 질문 안 하게 되나요? 이런 말씀을 보면은 짐을 지우셨다? 그러면은 왜 굳이 인간을 창조하셨을까? 창조하지 않으셨으면은 답답히 살아가는, 죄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를 보시면서 하나님도 마음고생 안 하실 거고요. 또 우리도 아예 그냥 창조가 안 됐다면은 큰 고생 없이 사는, 큰 고생할 필요도 없는 것이죠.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이 땅과 온 우주를 창조하셨어요. 인간을 창조하셨어요. 그리고 죄가 생겨났어요. 아예 그냥, 아니 한번 우리가 생각해 볼까요? 하나님 입장에서 우주가 없어도 하나님은 하나님이죠. 뭐 우주 하나님께 뭐 드리는 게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지 않으셨다면은 인간도 없었을 것이고 선악과와 죄도 없었을 것이고, 그렇다면 가장 중요한 것은 그 죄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 되신 예수님께서 그렇게 고통스럽고 비참하게 십자가에서 죽으실 필요는 역시 없었을 것이죠. 논리적으로 말해본다면은 죄는 창조와 함께 창조된 어떤 부산물 혹은 어떤 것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러면 모든 문제의 책임은 창조주이신 하나님께 있는 거다라고 우리는 생각해 볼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정말 그럴까요? 모든 책임 하나님께 있고 우리는 정말 피해자인 것일까요? 십일 절의 말씀은 우리에게 정말 속 시원한 답이 될 수, 되지 못하겠지만은 답을 제공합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화면에도 나와 있습니다. 더욱이 하나님은 사람들에게 과거와 미래를 생각하는 감각을 주셨다. 그러나 사람은 하나님이 하신 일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 깨닫지는 못하게 하셨다. 어떤 알 수 있는 감각을 주셨는데요. 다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알 수 있게는 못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조금 전에 제가 질문드린 것, 창조주이신 하나님이 문제의 원인이다라고 말할 수는 있겠지만은 그건 역시 정말 전혀 말도 안 되는 생각일 수도 있는 것입니다.
확실한 것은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제한을 주셨습니다. 못할 수 있는 것을 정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우리 사람은 본능적으로 혹은 정말, 정말 어떤 본성적으로 그 제한을 뛰어넘으려고 하는 거라 생각합니다. 우리가 가장 잘 아는 아담과 하와의 선악과 이야기 있지 않습니까? 선악과는 제한이었어요. 여기까지다, 이것은 안 되라고 했지만은 사람의 그 더 알고 싶은 그 제한을 뛰어넘고 싶은 그런 욕망 때문에 결국에 죄가 생겨나게 된 것입니다. 어쩌면 그 아담과 하와로부터 내려온 그 제한을, 제한이라는 울타리를 뛰어넘으려고 하는 디엔에이가 우리 모두에게 전해진 것이 아닐까 합니다. 여러분, 우리 인류가 처음에 항해를 한 것은요, 정말 미스테리예요. 나중에 한번 책을 보시면 아실 거예요. 뗏목 타고 카누를 타고, 카누도 나무를 파서 만든 거죠. 그것을 타고 인근 바다가 아니라 먼 대양까지, 먼 그 큰 바다까지 나간 것입니다. 지금이 어떤 뭐 장치가 있지만 그 당시에는 그냥 별자리 보고 태양 보고 갔었죠. 다시 못 돌아올 것을 알면서도, 그리고 수평선 너머에 무엇이 있었는지는 그 당시 어떻게 알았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그런 제한을 넘고자 하는 그런 본능 때문에 우리의 선조들은 먼 항해를 했고, 또 지구를 발견했고, 둥글다는 것을 발견했고, 새로운 대륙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우리에게도 지금까지 남아있기에 정말 많은 돈을 들여서라도 우리는 우주를 탐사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지금은 화성으로 어떻게든 가려고 우리는 노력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탐험적인 모습은 성경을 대할 때도 우리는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분명 성경은 다 알 수 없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지만은, 오늘 본문 십일 절에도 알려주고 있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다 알고 싶어 합니다. 다 알고 싶어 합니다. 제가 예전엔 그랬어요. 하나님 왜 그랬어요? 하나님 그때 왜 그랬어요? 그냥 끊임없는 질문. 그럼 그랬다면은 이건 또 어떻게 되는 건가요? 지금은요, 그게 바뀐 게 아니에요. 지금도 그 마음이 그런 모습이 남아있지만은 답을 찾을 수 없기에 그냥 가만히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떠신가요? 여러분들은 성경을 읽으면서 신앙생활을 하면서 궁금한 것이 없습니까? 당연히 있을 것입니다. 가장 대표적인 것이 내 생각과 내가 살아온 것과 내가 배운 것과 성경의 말씀이 충돌을 빚을 때입니다. 하지만 가장 문제가 되는 것은 모든 것을 알 수 없는데 모든 것을 안다고 하는 이단의, 이단 사상에 우리가 빠질 때입니다. 한 번 더, 한 번 더 말씀드린다면은 다 알 수 없는 성경인데도 다 안다고 하는 것부터가 문제의 시작인 것이죠. 오늘 본문인 전도서 삼 장의 앞부분에는 우리가 잘 아는 이러한 내용이 나옵니다. 매사에는 항상 어떤 때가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 몇 가지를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이런 내용이 있죠. 삼 장 초반에는요. 태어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다. 그리고 울 때가 있고 웃을 때가 있다. 그리고 말하지 않을 때가 있고 말할 때가 있다. 다 이렇게 플러스와 마이너스, 긍정적인 것과 부정적인 것으로 나뉘어서 말씀이 이어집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에게 다시 한번 알려주십니다. 그것은 우리의 인생이 크게 두 가지로 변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이 웃을 때가 있고 울 때가 있고 말할 때가 있고 말하지 않을 때가 있고 계속 이렇게 우리가 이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초등학교 때만 그런 것이 아니라 나이가 들어도 반복돼서 일어난다는 것이죠. 한번 제가 핸드폰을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여러분 핸드폰을 다 뭐 장만들 하시죠? 새 핸드폰이 나오면은요. 여러분 새 핸드폰을 사게 되면은 기분이 당연히 좋습니다. 디자인도 마음에 들고 성능도 마음에 들고. 그런데 핸드폰이 망가지게 되면은 그 좋았던 마음은 사라지게 됩니다. 그런데 다시 어떻게 핸드폰을 무상으로 수리받게 되면은 역시 우리는 기분이 좋아집니다. 그런데 핸드폰이 오래 사용되어져서 느리게 작동되면은 역시 우리의 기분은 안 좋게 변합니다. 그리고 그러다가 어떤 좋은 기회로 지인을 통해서 새 핸드폰, 최신형 핸드폰을 아주 저렴하게 구입하게 되면은 우리는 역시 기분이 무척 좋아지게 됩니다. 그리고 그 신형 핸드폰도 또 시간이 지나서 망가지게 되면은 우리는 역시 기분이 나빠지게 됩니다. 끊임없이 끊임없이 좋은 마음, 싫은 마음이 반복되는 것이죠.
핸드폰 하나만 사도 우리는 핸드폰이 망가지고 핸드폰이 느려지는 것을 우리는 받아들여야 하는 것이죠. 만일 핸드폰 한 번도 또 떨어뜨리지 않고 처음 샀을 때와 아주 똑같이 핸드폰을 잘 사용을 하고 있다면은 여러분 어떻게 됩니까? 저는 핸드폰은 아닌데 예전에 되게 옛날 건데요. 그 워크맨이라고 작은 카세트 있지 않습니까? 너무 귀하게 다뤄서 정말 한 번 거의 떨어뜨린 적도 없어요. 기스난 것도 없어요. 그런데 결국엔 시간이 가니까 얘가 동작을 멈추더라고요. 누가 보면은 외형만 봤을 땐 새 거예요. 하지만 쓸 수가 없는 거죠. 만약 핸드폰이 그렇게 된다고 한다면은 여러분 어떻게 되겠습니까? 핸드폰 십 년 쓴 사람 저는 못 봤어요. 아니 이십 년 쓴 사람은 못 봤습니다. 만일 핸드폰 때문에 마음 아파하기 싫다고 잘 써, 써가지고 십 년, 이십 년 동안 쓰고 싶어 한다면은 사람들은 우리를 어떻게 보겠습니까? 아니 핸드폰 회사에서는 어떻게 우리에게 말해주겠습니까? 고객님, 그런 핸드폰은 만들 수가 없어요 라고 답해 줄 것입니다. 기독교 신앙은 저와 여러분에게 슬프지만 죽는 것을 받아들이라고 말해줍니다. 또 역시 싫지만은 기독교 신앙은 저희들에게 우는 것을, 눈물을 받아들이라고 말해줍니다. 그리고 기독교 신앙은 침묵하는 것, 외로운 것을 받아들여야 한다고 알려줍니다. 여러분 사실 태어나는 것, 생명이 있는 것, 건강한 것, 또 웃는 것, 즐거운 것, 말하는 것, 대화 나누고 밤새도록 노는 것, 이것은요, 기독교 신앙 없어도 모든 이들이 좋아하는 거예요. 아니 세상에 탄생을 싫어하고 우는 것을 싫어하고 교제하는 것을 싫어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좋고 나쁨이라는 두 가지 변화는 우리의 인생에서 정말 아쉽지만 무조건 일어나기에 우리는 그런 변화에 의해서 우리의 신앙이 흔들려서는 안 된다는 것이 오늘 전도서의 가르침입니다. 어떤 분들은요, 저도 포함이 되겠죠. 좋을 때는 하나님과 동행을 합니다. 하나님, thank you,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그런데 나빠질 때가 있죠. 몸이 약해질 때가 있고 사업이 어려울 때가 있죠. 그때에는 하나님을 떠나는 분들도 계십니다. 내가 잘못 믿었다, 내가 괜히 믿었다. 또 반대로 어떤 분들은 힘들 때는 하나님을 찾습니다. 기도원도 올라가시고요. 정말 신앙으로 살려고 노력을 많이 하십니다. 그런데 그 힘든 상황이 좋아지게 되면은 하나님을 찾지 않게 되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것은 왜 그럴까요? 삶의 변화가 중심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반대로 신앙이 우리의 중심에 있게 된다면은 설령 안 좋게 되는 변화가 있다 하더라도 우리는 신앙의 자리를 떠나지 않게 됩니다. 제가 드린 예가 적절한지는 모르겠습니다. 지금 가을입니다. 이제 겨울이 오죠. 사계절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날씨가 계절이 바뀌어도 제 이름은 바뀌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중심에 있기 때문에 그렇잖아요. 날씨가 바뀌어서 제 옷차림과 제 뭐 건강 상태가 바뀔 수도 있겠지만은 제 모습은 바뀌지 않습니다. 저는 저 자신으로 그대로 남아있는 것이죠. 그것은 아무리 위대한 계절이라 하더라도 중심에 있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상황이, 삶이 봄처럼, 여름처럼, 가을처럼, 겨울처럼 변할 때가 있죠. 시험에 성공할 수도 있고요. 합격할 수도 있고요. 여담이지만은 우리가 잘 아는 천재 아인슈타인도요, 대학을 한 번에 못 갔습니다. 그리고 그의 삶이 그렇게 모든 것이 천재로 인정받으면서 순탄하지는 않았어요. 하지만 그는 노벨상을 받으면서 지금도 우리는 그를 최고의 천재로 여기고 있습니다. 아인슈타인에게도 겨울이 있었고 봄이 있었고 가을이 있었고 여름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제 저와 여러분의 기도가 달라졌으면 합니다. 우리가 그 전까지는, 이 말씀을 보기 전까지는 주님 항상 웃는 날만 있게 해주세요. 항상 꽃길만 걷게 해주세요. 라고 우리가 기도를 했다면은 뭐 잘못된 기도라고 할 수는 없는 것이죠. 누가 꽃길을 싫어하겠습니까? 그러나 우리의 기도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좀 바뀌어야 할 것입니다. 주님, 비록 눈물을 흘리게 되더라도, 가시밭길을 걷게 되더라도 그 눈물 때문에, 그 가시밭 때문에 희망을 포기하고 신앙을 내려놓지 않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것이 성경에 말하는 가장 바람직한 기도가 될 것입니다. 그 신앙의 단계까지 저와 여러분 모두가 올라가고 또 더 귀한 신앙의 자리로 계속해서 올라갈 수 있었으면 합니다.